여러분, 여러분은 모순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모순의 기원은 중국의 고사예요. 한 장사꾼이 시장에서 자신의 창은 세상에서 못 뚫을 곳이 없고 자신의 방패는 세상에서 못 막을 것이 없다고 자랑을 합니다. 이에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죠. 그렇다면 당신의 창으로 당신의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자 그 장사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고 보니 창과 방패 모두 다 철로 만든 거네요. 앞서 말씀드린 일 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두 가지 개념 사이에 의미 내용이 서로 상반되는 그런 모순을 지양해야 한다? 공교롭게도 이 단어의 기원 또한 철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철의 자기 모순적 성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철이라는 단어가 다양한 상징적 표현으로 쓰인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앞서 일 편에서 저는 철이 주로 권력의 상징으로 사용된다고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철의 여인, 영국 최초로 여성 총리에 취임했던 마가릿 대처를 이렇게 부르죠. 획기적인 정책 추진과 독단적인 정부 운영을 보여준 그녀의 성격이 마치 무뎌지지 않는 단단한 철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이자 상징이죠. 또 독단적인 국가 운영 방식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바로 철권 통치. 사실 권력의 상징이라고 해서 철이라는 단어가 좋은 의미로 쓰이는 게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게 융통성 없고 독단적이고 답답한 그런 성격의 상징으로 쓰여요. 때로는 대의를 위해서 소의를 희생한다 라는 식의 자기 합리화를 하기도 하죠. 왜냐? 그게 철이니까요. 철이 이 세상을 구성하는 무엇이든 될 수 있다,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하는 거는 스스로를 깎고 녹여야만 가능한 일이에요. 그럼 결국 무한을 위해서 자신의 유한함을 갉아먹는다 라고 봐야 되는데, 뭐 세상에 그렇지 않은 게 어딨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정말 많죠. 하지만 철은 특히 자기 모순성이 돋보인다는 거죠. 무한한 가능성을 위해 스스로를 희생한다, 대의를 위해 소의를 희생한다는 철의 상징적 의미랑 잘 맞아떨어지지 않나요? 또한 모든 말에는, 아니 정확하게 명제에는 같은 말이라도 다른 맥락으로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정말 많습니다. 단순한 문자들의 나열인 텍스트가 아니라 맥락이 함께 첨가된 context가 필요한 이유도 바로 이런 것 때문이죠. 때로는 이 다른 종류의 해석들이 서로 모순 관계에 놓여 있을 수도 있고요. 설명을 돕기 위해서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이 말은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전자와 후자의 영상에서 같은 멘트는 그 의도가 전혀 다른 것 같죠? 즉, 이렇게 충분한 근거가 주어지지 않고 충분한 맥락이 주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무엇이든 될 수 있다 라는 말은 아무것도 될 수 없다, 무책임한 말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아무런 계획도 없고 실행해온 것도 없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은 신뢰가 갈까요? 그냥 막연하게 청춘이니까, 나는 아직 젊으니까, 시간이 많으니까, 가능성이 풍부하니까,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니까, 이런 명분 뒤에 숨어서 아직까지 나에게 찾아오지 않은 시간, 그 골든타임을 그저 기다리고만 있는 건 아닐까요? 철과 관련된 유명한 슬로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원은 유한, 창의는 무한 이라는 포스코의 슬로건인데요. 이 문구에서 포인트는 창의력이 무한하다는 게 아니에요. 바로 자원이 유한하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다른 종류의 철, 신소재를 만들기 위해서 철은 스스로를 깎아내고 버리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정말 창의력이 무한하고 들끓는다고 해서 이것도 만들어보고 저것도 만들어보고 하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죠. 무한한 가능성을 만들려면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자원이 유한하다는 걸 인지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큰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한 작은 목표들을 세우는 거죠. 더 나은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다소 작은 것부터 하나씩 채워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것도 결국 똑같습니다. 아까 보았던 영상 속에서 학생이 똘망똘망한 눈으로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그런데 이 말을 하는 배경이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아무것도 구체적으로 하지 않은 채 그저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거는 그냥 자기계발서를 입으로 읽고 있는 것, 그것과 다를 게 없어요. 벽을 앞에 둔 공허한 외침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나는 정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런 것에 관한 청사진을 남들에게 떳떳하게 말하고 보여줄 수 있어야 우리의 가능성이 더 무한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나를 최대한으로 끌어내려는 노력들이 모여서, 그리고 작은 목표들이 점점 하나로 모여져 갈 때 그 순간 그 목표들은 본인이 생각했던 큰 꿈이 되어 있을 거예요. Steel can be anything 이라는 문구를 두고 길다면 길게, 짧다면 짧게 제 이야기를 한번 담아 보았는데요. 철이라는 물질이 가공되는 상황의 특징, 우리 사람들이 성장하는 상황의 공통적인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요. 유망한 가능성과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두고 본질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 무엇이든 될 수도 있고 혹은 아무것도 될 수 없다 라는 모순 상황은 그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내적인 가치를 항상 가지고 있다는 것. 일 편은 제목의 끝에 느낌표를 넣었어요. 하지만 이 편은 같은 문구에 물음표를 넣었어요. 같은 말이지만 다른 맥락으로 다가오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Steel can be anything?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길 바랍니다.